안녕하세요. 새크리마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추가타의 비밀에 대해서 저도 모르던 사실인데 어, 새로 이론이 나온 게 있어서 전해드리려고 녹화를 한번 켜봤습니다. 어, 처음 시작은 어, 어제 이제 새벽에, 오늘 새벽이죠. 추가타 확률이 룬스텝 고변산 같다는 그런 이론이 나왔어요. 저도 좀 이상하게 생각했었는데 어, 추가타 확률이 기존 만 삼천이 아닌 더 뜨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머릿속으로만 내가 운이 좋았겠구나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라 룬 추확이랑 추가타 스탯이랑 고변산이 되는 것 같다라는 새로운 이론이 등장을 했어요. 근데 이거 기존의 게임에서는 없던 그런 방식이라서 어 이게 무슨 개소리지 했었는데 이 사람이 이제 실험을 했단 말이야. 원래는 이 추가타 추가타가 백 퍼센트가 뜨면 안 되고 기존의 이론으로 했으면은 구십 퍼센트 이하가 떠야 되는데 이 사람이 했을 때는 백 퍼센트가 떴다 이 말이야. 그래서 아, 추가타 확률은 룬 추확과 추가타 스탯의 고변산으로 들어가는구나 라는 거를 이 사람이 확인을 해줬다. 출처는 디씨 인사이드 에반 갤러리고요. 개념글에 올라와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한번 때려봤더니 진짜인 거야 이게. 룬 추확이랑 추가타 스탯이랑 고변산인 게. 그러면은 이제 시청자들한테 이번에 바뀐 거부터 설명해드리고 어, 룬프리즘 어떻게 써야 될지 말해줘야겠다. 제가 이제 계산을 새로 해왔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냐. 요약을 하자면 추가타를 룬으로 만약에 여러분들이 챙기게 되면은 고변산이기 때문에 추가타 스탯이 유의미하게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찍어야 최적인가 이거를 알려드려야겠죠? 자, 케이스 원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끼고 있는 어, 섬세한 손놀림입니다. 지금 팔 퍼센트인데 이거는 어비스 원부컷 기준으로 대략 계산을 해봤고요. 강타, 연타 합에 추가타를 빼면은 삼천이백 정도 나와야 정확히 어, 최적 스탯 분배가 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강타, 연타 오천사백, 추가타 이천이백 정도 찍으면은 최적 스탯 분배가 되겠죠. 원부컷 분배가 아닌 경우에는 강타, 연타 합이 조금 더 높아도 괜찮습니다. 이 정도로 찍어주면 된다. 섬세한 손놀림 하나만 찼을 경우에는 이게 최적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추가타 룬이 섬세한 손놀림만 있는 게 아니라 또 있는데 그러면은 다른 경우에도 설명을 좀 해드려야겠죠. 그래서 케이스 투, 섬세한 손놀림에 설산을 찼을 경우 그러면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추가타 분모가 만 사백으로 좀 낮아지게 되죠. 그러면은 천구백오십이 되는데 어, 강타 연타 플러스 한 거랑 추가타를 뺀 게 천구백오십이 최적의 스탯 분배다. 그래서 최적으로 보시면은 강타 연타 사천팔백에 추가타 이천팔백 찍어줘야 최적이다. 설산을 쓰는 직업 같은 경우에는. 다음 넘어가 볼게요.
일렁이는 불꽃은 이십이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인챈트를 상위급을 썼을 때 그러면 삼십 퍼센트 정도 돼요. 이 삼십 퍼센트는 대략적으로 이제 구천팔백일 것이다. 그래서 강타 연타 합이랑 추가타가 천삼백 정도. 그래서 최적 분배를 하자면 강타 플러스 연타가 사천오백, 그리고 추가타가 삼천이백 정도 되면은 최적의 스탯 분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기존에 이제 추가타 찍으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변경해주면 좋겠고, 일렁을 쓸 경우나 설산을 쓸 경우에는 좀 더 찍어주면은 최적의 스탯 분배가 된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이론이었고요. 여러분들 어떻게 찍으면 되냐? 일단은 치명타를 몰빵을 합니다. 왜냐? 치명타는 치명타 피해량이 오르고 치명타 확률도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엠블럼을 아득을 쓰시잖아요. 아득을 썼을 경우에 이 강타, 연타, 치명, 추가타가 애초에 따라올 수 없는 프리즘 효율을 가져오기 때문에 이 치명타 몰빵은 맞습니다. 어쩔 수 없이 치명타 몰빵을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남은 스탯을 강타, 연타, 추가타, 예, 본인 룬 비율을 맞춰서 올려주면 되겠습니다. 섬세한 손놀림만 사용한다면은 장신구 한 개만 원래 이제 강치나 연치로 되어, 되어 있으셨을 텐데 추가타 치명타로 바꾸면 됩니다. 어차피 섬세한 손놀림 사용하기 때문에, 혹은 펫을 시추 펫으로, 이 치추가 달려있는 시추 펫으로 교체해주면은 장신구 한 개를 바꾸지 않아도 최적 스탯이 되겠죠. 근데 웬만하면 장신구 바꾸는 게 돈이 더 싸게 들어가니까 장신구만 바꾸시면 된다. 그리고 섬세한 손놀림 플러스 알파라면은 장신구를 두 개 바꾸거나 시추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검술사 같은 경우에는 산맥군주를 원래 쓰기 때문에 연치펫 효율이 별로 안 좋았잖아요. 그래서 펫을 시추를 쓰는 게 제일 좋습니다. 산맥의 시추. 근데 이제 뭐 부서진 하늘의 연치도 뭐 매우 좋고 산맥의 연치펫도 뭐 나쁘진 않으니까 어 일단 쓰시던 분은 쓰시고요. 그 대신에 내가 진짜 뭐 랭커를 바란다거나 하시는 분들은 산맥의 시추를 사용하는 게 제일 좋은 선택이라고 보시면 되겠다. 어쩐지 저, 제가 이제 최단실 써봤을 때 저는 펫을 여러 개를 써보고 실험을 많이 해봤는데 어, 연치펫도 써봤고요. 공치펫도 써봤고요. 이 추치펫도 다 써봤는데 결국에는 추치펫이 좋더라. 그래서 저는 랭킹 도전할 때 이 친구만 사용했었다. 치추펫만 사용했었다. 저도 이제 랭킹 등반, 등반을 할 때 이 추치펫을 사용했다. 그래서 오늘 결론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크리마였습니다.